선생님, 적응이 안 됩니다, 아직도.
네.
이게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이고 부촌이라니.
근데 이 정도면은 연식에 비하면은 관리가 잘 된 편입니다.
네.
관리를 좀 잘하는 편이고요.
이게요?
네, 강남 중에 거의 1세대 아파트입니다.
여러분, 여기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 주차장입니다. 이중 주차하고 있고 주차 공간이 확실히 부족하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러셀입니다. 자, 이곳은 어디냐면 압구정 현대아파트입니다. 올해 초에 제가 구현대에 거주하시는 출연자분께서 출연 신청을 해주셔서 촬영을 한 적인데, 그때 당시만 해도 리모델링 하기 전이라서 집이 텅텅 비어 있었습니다. 거기다 아파트도 오래됐고요. 그런데 과연 이런 오래된 아파트가 내부 리모델링이 되면 과연 어떻게 살 수 있는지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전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여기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미리 보시는 게 지금 영상을 보시는데 더욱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영상 보신 분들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올해 이제 38살 된 압구정 현대아파트에 지금 거주하고 있는 부산 출신의 청년입니다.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지금 조회수가 300만이 넘게 나왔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아보셨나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알아봤고, 10년 넘게 연락도 안 했던 사람들도 연락이 왔고, 진짜 반가운 분들 다 연락받고 다 좋은 말씀만 해주셔서 그동안 진짜 재밌는 나날을 좀 보낸 것 같습니다.
네.
그 영상 덕분에요.
이번에 다시 또 재출연을 해주셨는데 재출연해주신 이유가 어떻게 되신가요?
마지막에 사실은 와이프한테 허락도 안 받고 리모델링 하면 초대하겠다고 했는데 이제 그거를 이행하려고 왔고요.
네.
사실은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한번 동네 한번 간단히 소개해 주실 수 있으세요?
예, 여기는 현대 8차 압구정 4구역이고요.
네. 네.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가 제일 빨리 재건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왜요? 그러면 대표님께서는 지금 1차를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왜 8차를 안 하시고 1차로 하셨던 건가요?
1차가 제자리 재건축을 추진하고 있으니까 나중에 되면 이제 전세대 한강뷰로 이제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아크로 리버뷰 같은 경우에도 전세대 한강뷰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제 만들지 않을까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좀 더 투자성이나 거주성으로 더 좋지 않을까.
원래 부산 분이셨잖아요. 부산에 사셨을 때는 어디 사셨었어요?
부산에서는 지금 남천동 살고 있습니다. 남천동에 있는 삼익비치라는 아파트고요.
네.
거기도 재건축이 이제 거의 앞두고 있습니다.
아니, 대표님께서는 무슨 재건축 대장 아파트만 좋아하시나 봐요.
네. 거기는 이제 제가 부모님한테 이제 추천드려서 매수를 하셨고, 동생도 거기를 이제 소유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저희 집안 자체가 좀 구축을 좀 <laughs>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 8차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동간거리가 일단 넓고요. 주차가 다른 곳들보단 편합니다. 사실 여기가 장모님과 형님 부부가 지금 살고 있는데, 네, 이제 그렇다 보니까 제가 8차를 좀 자주 오다 보니까 8차의 매력을 알겠더라고요.
네. 8차예요?
1차 같은 경우는 좀 너무 좁고 그리고 사는데 좀 여유가 없다는 느낌을 좀 살짝 좀 받을 때가 있는데, 여기는 아무래도 서비스 면적도 압구정 구현대보다 훨씬 넓어서 사실은 같은 54평이라도 여기가 좀 더 넓어 보입니다.
네. 아까 주차가 편하다 했잖아요.
네.
여기가 지금 약간 한양아파트랑 8차 사이에 있는 길인데 여기 지금 주차가 많이 되어 있거든요.
네. 네네.
여기도 지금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건가요?
예, 주차장으로 쓰고 있고, 그리고 한양이랑 8차랑 같이 묶어서 재건축을 하게 됩니다.
네.
한양의 일부 라인까지요.
처가댁 또 여기 있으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
그럼 집안이 거의 다 이제 압구정 현대아파트 많이 사는데 최근에 집값들이 전체적으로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서 금리가 올라가서 막 강남도 무너진다라고 말이 있는데 오히려 이를 무시하듯이 강남 계속 집값이 올라가고 있더라고요.
네네. 강남도 일부는 아마 떨어지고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는 좀 그걸 좀 무시할 정도로 아직도 매수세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심지어 토지 허가 구역인데도 불구하고요. 왜냐하면은 여기가 매물이 아마 없어서 그럴 겁니다. 네, 매물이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매물이 없다고요? 왜 매물을 안 내놓을까요?
양도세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어차피 들고 있으면 한 채만 들고 있는 분들은 굳이 팔 필요도 없을 거고, 재건축의 기대감도 있고 뭐 그런 것들 복합적인 이유겠죠. 잘은 모르겠습니다. 전부 다 이해관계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 경우는 다주택자를 사실 웬만하면 안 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정책들이 너무 급변하고 이러기 때문에 이렇게 불안정한 쪽에는 사실 좀 안 하고 싶고, 저는 좀 안정적인 투자를 좀 하고 싶어서 사실 1주택자만 계속 유지할 생각이고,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 생각은 1주택자 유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런 생각 가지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중에서도요?
그래서 이제 매물이 안 나오는 것도 있겠죠. 제 같은 사람들은 이제 여기만 들고 있을 테니까요.
아, 끝까지 가지고 간다.
그렇죠.
근데 정말 깜짝 놀라게 인터뷰하다 느낀 건데 이 압구정 현대아파트도 개똥치우라는 <laughs>
모르겠네요. <laughs>
이렇게만 보면 일반 오래된 아파트라고 생각하는데 당장 보면 여기만 해도 벤틀리가 있고 한데, 궁금한 게 현대아파트에는 주로 차들이 외제차들이 많이 있는 편인가요?
네. 아, 네. 아마 능력은 있으신 분들 많을 텐데 아무래도 주차도 불편하고 하니까 구매를 망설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차에 별로 관심도 없는 분들도 있으실 것이고, 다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만 사람 사는 거 다 똑같기 때문에.
네. 네. 여기가 지금 이제 다 8차인 거죠?
네, 여기 다 8차입니다. 그리고 여기 한양 보시면은 이쪽이 다 이제 확장된 베란다 쪽이잖아요.
네. 네, 여기가.
사실은 구현대 같은 경우는 거실만 튀어나와 있어요. 방들이 서비스 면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좀 더 넓어 보이겠죠.
다는 거죠?
여기도 다 베란다 확장이 돼 있습니다.
아, 여기도요?
예, 서비스 면적이 돼 있습니다.
네.
근데 구현대 1차 같은 경우는 서비스 면적이 거실 앞에 있는 그 발코니밖에 없습니다. 처음에는 몰랐는데 나중에 살다 보니까 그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대부분 아파트를 살 때 요즘 호갱노노나 이런 거 해서 지역 주민들이 어떠한 평가를 내리는지를 보잖아요, 사람들이.
네. 네네.
대표님 같은 경우도 그런 걸 보셨어요?
제가 살 때는 어플이 그렇게 활성화가 돼 있지 않아서 그냥 저는 그냥 부동산을 여러 군데 다녔었습니다.
네. 네. 아, 발품을 많이 파신 거예요?
발품을 많이 팔았죠. 부동산만 해도 한 5군데 정도 갔던 것 같고, 그중 한 군데는 20번 이상 방문했던 것 같습니다.
네. 왜요?
왜냐면은 이제 여러 군데 가가지고 매물을 물어보게 되면은 여러 사람이 살 줄 알고 집주인들이 비싸게 받을까봐
네. 그러면 그때 사셨을 때 후보지가 어디 어디 몇 차 몇 차였어요?
1, 2차에 그 한강 라인 말고 이제 뒤쪽에 있는 54평짜리랑 압구정현대 14차 32평? 이제 거기는 이제 계단실입니다. 그리고 여기 54평도 생각했었는데 1, 2차 43평을 하게 된 거죠.
아, 참 대표님, 그리고 지난번에 나왔을 때는 따로 직업에 대해서 말씀을 잘 안 해주셨어요, 정확하게.
네네.
실례지만 어떤 일을 하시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신발업을 하고 있고요.
네.
중국에서 수입을 해서 OEM 생산을 해서 한국에 유통을 하는 걸 하고 있고, 국내 공장 OEM 생산도 해서 이제 유통도 하고 있고, 국내 중국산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주력 상품이 이제 골프화랑 이제 운동화 종류들인데, 시청자님이 아실만한 브랜드는 아놀드 파마라는 브랜드를 제가 판권을 사서 제가 그거에 맞는 신발들을 만들고 최대한 가성비 좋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때 출연해 주셔서 정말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결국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네. 네.
어떤 분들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배부른 소리 한다. 부모님한테 지원받아가지고 마치 본인이 한 것 마냥 이렇게 얘기를 하냐 라고 하셨는데 그런 댓글도 있었거든요.
네네. 마음이 좀 아프더라고요. 그분들을 어떻게 제가 설득을 <laughs> 못 시키니까 그냥 받아들였습니다.
네. 본인께서는 본인 스스로 이렇게 사업을 해서 오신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한지 이제 10년 됐으니까요.
네. 부모님 도움 없이 이렇게 오셨던 건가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부모님 도움을 받았었습니다.
네.
지금도 감사히 생각하고 있고요. 그 대신 그 도움을 누가 되지 않게 지금 10년 동안 열심히 하고 있죠.
네. 그럼 나중에 자녀분이 커서 이제 자기 일을 한다고 했을 때 대표님은 어떻게 도와주실 거예요?
제가 아는 노하우를 좀 가르쳐 주면서 그래도 최대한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제가 도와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업을 하라고 할 건가요?
자녀들이 원하면 이제 하겠지만 본인들한테 맡겨야죠.
자녀분들이 나중에 어떠한 성인이 됐으면 좀 하는 그런 바람이 있으세요?
마음이 좀 건강한 아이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나이가 들어도요.
마음이 건강하다는 건 무슨 말일까요?
어떤 일이 있어도 멘탈이 흔들리지도 않고 건강한 생각과 남들이 느꼈을 때 좋은 기운을 느끼게 하는 사람이면 좀 그런 사람이지 않을까.
표면적으로만 봤을 땐 정말 남들이 부러워하는 삶을 살고 계세요.
네네.
30대에 압구정 현대아파트도 있고 이렇게 포르쉐 비싼 차도 타고 있고 사업도 잘 되고.
사업을 잘 된다고 표현하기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 힘들 때가 많죠. 다른 남들이 봤을 때는 뭐 잘 된다 잘 된다 하지만 등골 휠 때도 많고.
아, 대표님도 힘들 때가 있었나요?
그렇죠. 이제 거래처가 이제 결제를 맞춰줄 때 이제 세금 같이 내는 그런 달이 오면은 조금 많이 쪼들리죠.
돈 때문에 쪼들린 적이 있으세요?
항상 쪼들립니다.
항상요?
예, 사업하는 분들은 뭐 항상 돈에 쪼들리죠.
그런 말이 있었어요. 세금적인 문제 때문에 힘들다라고 해서 막 건보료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건보료가 요즘 얼마 정도씩 내세요?
그렇죠. 그때보다는 좀 훨씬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액수는 그때 <laughs> 말해버려가지고 사실 좀 후회하고 있는데 그때보다 좀 더 많이 나와서 건보료 내는 건 조금 힘들더라고요.
네. 네.
부가세 같은 경우는 판매 가격에 이제 포함을 시켜서 세금 생각해서 팔기 때문에 감당할 수 있는 부분인데, 건보료 같은 경우는 갑자기 확 늘어나 버리면 조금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가정을 해볼게요.
네네.
건보료 500을 내고 있었어요.
네네.
근데 지로를 보는데 갑자기 건보료 1000만 원이 찍히면 헉 하시나요?
네네. 헉 하죠. 헉하죠. <laughs> 진짜 헉합니다.
대표님, 지금 앞에 이 대로가 차가 이렇게 막히는데 불편하지 않으세요?
네네. 네네.
출퇴근할 때?
사실 저는 괜찮습니다. 제가 직장이 종로 쪽이라서 북에서 남으로 내려오면은 막히는데 남에서 북으로 올라가는 거는 차가 전혀 안 막힙니다.
아, 출근할 때요?
그렇죠. 퇴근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퇴근할 때는 남에서 북이 막히고 북에서 남은 안 막힙니다. 그래서 저는 교통에 대해서 불편하다고 생각을 한 적은 사실 한 번도 없습니다. 종로까지 20분도 안 걸리니까요.
정말 차들이 많네요.
오늘 이제 주말이라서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도로도 좁고.
그렇죠. 좁죠. 여기는 좀 불편합니다. 그런 부분에서요. 하지만 그 좋은 부분도 되게 많습니다. 초중고를 다 품고 있고 제자리 재건축을 하게 되면 1차 같은 경우는 좀 좋은 view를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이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43평이 이제 뒤로 간다면은 이제 좀 더 큰 평수에 대해서 좀 이점을 줄 수도 있고 아니면 감정평가에 대해서 좀 더 좋은 점수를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실 1, 2차를 좀 좋게 보고 있고요.
네.
단지마다 장점을 얘기하자면 정말 많습니다. 여기 4차?
네.
4차는 대지지분이 45평인가 그런데 대지지분이 거의 60평대랑 거의 맞먹을 정도로 좋은 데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많아요?
예, 아까 얘기했던 14차 같은 경우는 작은 평수지만 계단식이라서 좀 살기 좋다 보니까 이제 인기가 좋아서 최근에 실거래가가 아마 42억까지 찍힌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깜짝 놀랐습니다.
압구정 현대아파트 사는데도 깜짝 놀라시나 봐요.
그렇죠. 32평이 42억이 깜짝 놀라죠. 아는 동생이 살고 있는데 축하해줬습니다.
아, 그걸 사신 거예요? 동생분이?
네, 샀습니다.
또 저희가 지금 대표님 사는 데 왔는데 예나 지금이나 차 자리 없는 건데 여전하네요.
네. 이 정도면 많은 거죠.
이게 많은 거예요?
<laughs> 아주 텅텅 빈 겁니다.
이게요?
예. 오,
이렇게 좁고 지금
이제 살다 보면은 요 정도야 뭐 껌이죠.
이게 지금 얼마짜리 아파트죠?
지금 현재 46억 7천까지 이제 매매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와, 여러분 이게 46억짜리 아파트입니다. 와, 대표님 지금 여기 이중주차 되어 있는 게 이게 주차되기 어렵다 그런 건가요?
여기는 이제 다른 동에 주차하는 곳인데 이제 여기는 이제 워낙 주차 자리가 좁기 때문에 이제 동마다 자기가 될 수 있는 구역들이 다 설정이 돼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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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요?
네, 선이 딱 그어져 있습니다.
해주세요.
여기 선에 보시면은 이제 이쪽에 선 앞으로 튀어나와 있죠.
선이 어디 있나요? 이 선이요?
네, 여기까지가 32동이 되는 거고, 여기가 이제 이쪽 라인이 되는 거고, 여기도 또 선이 있죠.
네. 네.
여기까지가 이제 그 저희 동이 되는 거고요. 선이 딱 지정이 돼 있습니다.
보면 다 현대아파트 스티커가 붙어 있잖아요.
네.
그럼 이게 몇 동인지 어떻게 알아요?
정비실 아저씨들이 잘 아셔가지고 이제 다른 분들이 되면은 이제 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네네. 그래서 사실은 8차가 진짜 주차는 편합니다.
이런 스트레스도 없고요. 뭐 왜 거기서 사냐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저 같은 경우는 젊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미래 가치를 받지, 제가 만약에 50대, 60대, 40대 후반만 됐어도 사실은 현대 아파트는 좀 생각을 좀 했었을 겁니다.
네. 안 살고요?
네, 다른 데를 샀을 수도 있겠죠. 신축이라든지요. 근데 저는 아직 젊다고 생각해서 여기를 선택한 거죠.
좋은 데서 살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부동산 투자할 때 보면은 보통 그런 식으로 좀 투자를 많이 합니다. 제가. 저는 나이가 젊고 하니까 좀만 더 있으면 좋을 만한 곳들만 찾지, 현재 좋은 데를 찾게 되면은 가격이 다 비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미래성을 좀 많이 봅니다.
그럼 대표님은 그런 걸 어떻게 공부하시는 거예요?
벼락치기를 많이 합니다, 저는. 그때 이거 좀 사야 되겠다 싶으면 이제 되게 거기를 엄청 파는 편입니다.
네.
요즘에 그래서 제가 아파트를 처음 매수했었을 때 그쯤에서는 진짜 아파트 법에 대해서도 많이 알고 하지만 지금 너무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 저는 거의 모르는 수준으로 보셔도 됩니다.
여기가 고소득층에 거주하는 분들이 살고 있잖아요. 그럼 이런 데도 아파트 자체에서 커뮤니티나 이런 게 활성화되어 있는 편인가요?
저는 그거를 좀 바라는 편인데 이제 그런 건 안 돼 있습니다.
네.
예전에 살았던 아파트가 그 신축 아파트도 살았었는데 거기에서는 이제 카톡방도 돼 있고 뭐 그렇더라고요. 이제 근데 여기는 사실은 그런 게 없습니다.
아예 그런 게 네.
밴드는 있는데 밴드는 그냥 재건축에 관련된 내용만 얘기하고 있고 그런 친목 같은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어휴.
이번에 이제 집이 리모델링 했잖아요.
네.
공사를 얼마나 하셨나요?
공사는 한 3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공사하는 동안 어디 사셨어요?
장모님 댁에 좀 있었습니다. 공사가 원래 한 달 반이면 될 줄 알았는데 문제가 있고 이래가지고 좀 오래 걸렸습니다.
왜 이렇게 오래 걸린 거예요?
제가 욕심이 좀 생기다 보니까 하나하나 추가하다 보니까 이제 좀 오래 걸렸던 것 같습니다. 하다 보니까 좀 너무 오래된 아파트다 보니까 좀 배관 문제도 좀 있었고 저희 집 근처에 계신 분들이 정말 죄송합니다.
아, 이게 미리 다 협조를 했는데 생각보다 더 길어져서 좀 불편함을 드린 것 때문에 그러신 건가 보네요.
네네. 그리고 제가 있으면서도 근처에 있는 집들이 이제 인테리어를 했는데 그때 엄청 시끄럽더라고요. 똑같이 아마 다른 분들한테 피해갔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그때부터 정말 정말 죄송하더라고요.
최근에 인테리어를 하셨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원자재 값도 그때 당시에 많이 올랐잖아요.
네네.
확실히 예상했던 비용보다 더 금액이 늘어났나요? 그것 때문에 해서?
애초부터 많이 많이 오른 상태에서 해서 사실은 중간에 오르고 그런 건 없었는데 와이프는 사실은 그냥 살자는 주의인데, 네네.
네. 아, 그 오래된 집이에요?
왜 굳이 하냐 이런 주의인데 제가 욕심이 나서 했었습니다.
하고 나니까 사모님 뭐라 하시던가요?
아주 만족스러워했고요. 근데 굳이 이러더라고요. <laughs>
대표님, 근데 이건 뭐야? 압구정 초등학교 이전을, 초등학교를 이전한다는데 왜 그러죠?
재건축을 해가지고 좀 더 토지 이용을 좀 효율성으로 하려고 이제 이쪽으로 옮긴다고 후보지를 정하고 있더라고요.
네. 아, 옮기긴 옮기는 거예요?
네, 원래는 여기 그 아파트 속에 이제 끼어 있는데 이제 이쪽으로 가든지 아니면 이쪽으로 가든지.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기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보지 2번.
예, 왜냐면 여기가 한강 쪽이니까 이거를 아마 포기를 할까 싶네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네.
제 생각에는 여기가 좀 더 그렇죠.
한강과 가까우니까.
네,
집 자체가 되게 오래됐고, 솔직히 이게 압구정이 아니라면 되게 오래됐고 썩은 집이잖아요.
네네, 네.
정말 이런 집인데 굳이 재건축까지 살 거면 그냥 전세를 주고 신축 아파트로 잠깐 갔다 와도 되지 않을까. 충분히 그럴 능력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런 건 생각을 안 해보셨나요?
저는 여기가 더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그때는 말씀을 못 드렸는데 여기를 세를 주고 3년 동안 이제 딴 데 살다가 왔었습니다. 부산에서 1년, 이제 서울에서 2년 살았는데 서울에서 2년 살았을 땐 답십리에 살았었습니다. 거기 완전 신축 아파트였는데 거기보다 사실 여기가 저는 살긴 좋더라고요.
왜요?
다른 분들은 이해할 수 없을 수 있겠지만 저는 여기가 교통도 좋고 그리고 그냥 저희 집이니까 좋을 수도 있고요. 거기는 아무래도 세 들어 살았으니까요. 거기는 주차도 널널했고 뭐 지하 주차장에 있어도 쾌적했고 다 좋았는데 그래도 여기로 오고 싶더라고요, 저는.
아, 응.
그리고 그 재건축을 했을 때 이제 제가 삼익비치도 보면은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에서 감정평가를 하는데요. 감정평가 단계에서 이제 인테리어를 한 집과 인테리어 안 한 집들이 있습니다. 인테리어 안 한 집들은 그 감정평가가 좀 떨어지는 거고요. 그 인테리어 금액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가격은 떨어지는 거고요. 인테리어 한 집들은 이제 조금 더 감정평가에서 이점을 주더라고요. 그리고 명심하시면 좋겠는 게 이제 구축을 들고 계신 분들 중에 만약에 인테리어 하셨다면은 그 인테리어 견적서를 꼭 들고 계시고 나중에 감정평가를 할 때 그걸 보여주면 됩니다.
반영이 되나 보네요.
어느 정도 될 겁니다. 왜냐면 삼익비치도 그렇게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선생님, 적응이 안 됩니다, 아직도.
네.
이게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이고 부촌이라니.
근데 이 정도면은 연식에 비하면은 관리가 잘 된 편입니다.
네.
관리를 좀 잘하는 편이고요.
이게요?
네, 강남 중에 거의 1세대 아파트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한양 아파트도 오래된 아파트인데 거기는 이쪽에 보면 이제 아파트 방 앞에도 이제 베란다들이 있는데 여기 보면 베란다가 없죠.
네. 네. 네.
저기 거실만 있지 않습니까?
그러네요.
여기 1차들이 다 그렇습니다.
아, 여기만 진짜 확장이 된 거구나.
예, 그만큼 오래된 아파트입니다.
여기도 그러네요.
여기도 그렇죠. 여기도 거실만 조금 튀어나와 있습니다. 아주 조금.
아, 진짜 그러구나.
네, 보시면 아주 짧죠. 신축에 비하면.
아,
네, 거기서 이제 평수에 대해서 좀 손해를 보는 거고, 그리고 여기도 복도식이기 때문에 복도로 손해보기 때문에 43평 치고는 정말 작죠. 하지만 재건축을 하게 되고 이러면 이제 한 50평 후반대까지 받을 수 있더라고요. 그렇게 되고 이제 전세대 한강뷰가 조망 가능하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좀 더 다른 평가를 받을 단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표님, 여기도 언젠간 재건축이 되잖아요.
네.
그때도 나와주실 건가요?
그때 좀 생각하겠습니다.
진짜 낡았어요. 관리가 아무리 잘 됐다 하지만 이렇게 전구도 빠져있고 바닥도 오래돼 있고 다 벗겨져 있어요.
네네. 네네.
근데 압구정동이 대한민국 최고의 부촌 중에 하나잖아요.
네.
입주민들이 이런 거 뭔가 보수해야 된다, 깔끔하게 관리해야 된다 이렇게 막 하지 않나요?
그런 얘기는 못 들었고 저도 그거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안 쓰는 편이라서 다른 분들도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이게 살면서 그렇게 불편하다고 신경이 거슬리거나 그러진 않으신가요?
안 불편합니다.
여러분, 여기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 주차장입니다. 이중주차하고 있고 주차 공간이 확실히 부족하네요. 네.
들어갈까요?